어우, 무서운 소리 난다.
화이팅!
정크?
화이팅. 아, 나 힐 밴 빠졌어요.
정크 있어요.
자리야 주방 빠지고, 아니 자방 빠지고.
뭐?
정크 오른쪽으로 갔어요.
정크, 못 내려, 못 들어간 거.
정크 오른쪽 갔는데?
층에 정크 있어요. 한 대 맞춰놨어요.
아,
아이고.
어, 잠깐만 엘씨님 좀 살리고 올게요.
네. 맥크리 개피?
방벽 없어요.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어, 위험한데? 위험한데?
아, 이 층 맥크리랑 아나 좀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주방
떴어요?
그래 잡았어요.
나이스. 메르시 없다. 잠깐만 저 오케이. 우리가 두 명 더 많거든요.
있어요.
가능?
주방 있나요?
네.
맥 개피 뒤에.
이,
하나 감사.
맥필, 패. 맥컷?
나이스.
오케이! 궁 썼어요. 라인 궁 뺐어요.
아,
오케이
네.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어.
아, 나노, 나노 달달하고.
어, 맥크리 왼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이거, heal pack 있는 그쪽에서 바로 올 거예요.
오케이.
아이고, 죽었다.
네.
어, 에임 보소.
석양, 석양, 왼쪽에 석양. 뺐어요. 방벽 없어서.
네, 저희 쪽 됐어요.
오케이.
아니, 아니, 시간이 지나면 왜
왼쪽에 맥크리. 아, 잠깐만
맥 개피?
턴이 가능해지냐고.
아나케어 좀 하고. 정크 사운드 오른쪽에서 나거든요. 뒤 정크 뒤.
뒤에. 정크 컷?
네.
뭐야?
눕혔어요.
아이고.
어, 부활 없어요?
우리 아나 없어요.
아, 까비.
일로 아나 없어요.
아, 맥크리 너무 잘 쓰시는데.
맥 사기, 맥 핵.
주방 있어요?
이거
맥 뒤.
뒤에 맥 있거든요.
근데 맥,
저
라인 방벽 없는데.
오케이.
자판 있어요?
뒤에 맥 와요, 이거.
확인.
뒤에 아나도 있어요. 뒤에 아나?
왜 안 죽었대?
메르시 아직 뒤에 있어요. 저희 뒤에. 왼쪽 이 층에 뭐 사운드는.
부활한다.
그냥 무시해도
아나 부활?
화물 다 밀었어요.
돼요. 어차피 밀어가지고. 저거 뒤에 있으면은 어차피 지옥이거든요. 한 번 더 죽이는 거야.
오, 우리 라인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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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움직임 잘못. 애쉬 있죠?
석양 뺐어요.
네.
있어요? 나이스.
문 열어라.
아니, 이걸 왜 맞, 아이고.
이 층 올라갈게요, 맥크리.
네.
하고요.
우리 화물 밀 사람이.
어, 맞줄 했는데?
우리 부활 중 라인님 부활.
고맙습니다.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화물 비벼, 밀어주세요.
상대 힐러 없어요, 지금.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니, 아니야. 부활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니까.
뭐해, 근데 다 뭐였어? 그러니까.
그냥, 그냥
안 걸렸냐, 이번엔?
어, 공신내전이 아직 다 해도 되나요?
이번 판은 제 무대입니다, 어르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전력을 다합시다.
맥크리, 메르시, 윈스턴, 겐지.
예.
어우, 윈스턴 필인데. 어디 갔지?
뒤에 맥크리 있네요, 밑에.
어.
일 층에.
나이스 주방.
내려갈게요, 라인님.
저도 내려갈게요.
맥크리 개피. 아이고, 우리 메르시님 죽었구나.
형 이 층 올라왔어요.
오른쪽으로. 아, 윈스턴 정면.
윈스턴 정면. 방벽 빠짐.
방벽, 방벽, 방벽.
힐 좀요. 아, 어렵지?
겐지한테 물렸어요.
라인이 왔어요.
아, 맥크리 개피 하나 개피, 메르시 개피.
오, 셋
아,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셋 잡았다. 와, 나이스 맥크리.
나이스 석양.
와, 나이스 석양.
나이스.
오른쪽에 윈스턴.
힐 밴 빠졌어요. 자리 뒤에 윈스턴. 윈스턴 붙어요.
윈스턴 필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나노 겐지 들어오니까 저 뒤쪽에 있을게요.
예, 저도.
석양, 석양 대기 할게요.
오른쪽 이 층으로 윈스턴 뛰었어요. 아, 나 수면 죄송.
이거 라인님 방벽 뒤로 와도, 아니, 화물 뒤로 와도 돼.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파라.
저 자리아님 살릴게요. 파라님 잠깐만 살려주세요.
네.
오!
아나, 아나님 케어 좀 할게요.
네. 저 욕구하고 있을게요.
아나 컷.
그 다음에 맥크리님 케어.
오른쪽 이 층으로 윈스턴 뛰었어요. 아, 메르시 필. 아, 까비. 메르시 궁 썼어요, 지금 메르시.
어, 저 케어 좀 해주세요.
오케이, 봐드릴게요.
메르시카.
나이스.
한조 도 컷이요.
뒤에 아무것도 없나? 아, 그럼 더 이상한데, 이러면?
자리야 컷.
맥 개피. 아나필. 풀탄 빠졌어요. 지하로 빠졌어요.
오케이.
나이스 뽕.
다시 나왔다.
상대 한조?
한조.
우와, 우와, 우와! 아유.
아, 씨발, 개잘 쏴.
그치.
엠에스?
<laughs>
상대 한조 없어, 일단.
오른쪽 이 층 윈스턴 뛰었어요. 앞에 맥크리. 아, 죄송합니다.
오, 라인, 저희 라인 케어 해주세요.
죽을 뻔.
깔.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인 개피해요. 아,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맥크리 이건 진짜 쌉캐리다, 진짜.
아, 맥크, 어, 자리야 필.
와, 딜러. 와, 딜러 캐리.
나이스.
버스 달달하다.
나이스.
야, 이거 딜러 캐리 인정, 진짜.
나이스. 어, 아, 앞에서, 앞에서 잘 해줘가지고.
맥크리님 캐리 인정.
아, 이거 진짜 딜러 캐리, 딜러 캐리입니다. 이거 아마 오른쪽 이 층에서 일 거점 먹을 때 그때 세 명 잡은 거 그거 같은데. 여기다. 어, 그렇지.
맞네.
레전드.